안녕하세요, TCG labo입니다. 오늘은 서른일곱 번째 deck 소개, 바로 어메이즈먼트입니다. 어메이즈먼트는 라이트닝 오버드라이브에서 등장한 카드군입니다. 속하는 카드의 대부분이 어트랙션 함정 카드와 관련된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어메이즈먼트라는 이름은 아마 amazing과 amusement를 합성한 신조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나중에 카드 소개를 할 때 잘 살펴보시면은 부등호 기호가 들어가 있는데요. 카드 이름에 부등호 기호가 포함된 거는 오씨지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 만화 같은 거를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약간 놀랄 때 그 쓰는 말풍선 있잖아요. 바늘 말풍선. 그거를 형상화한 게 아닌가 싶네요. 또 몬스터 카드 이름에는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알파벳 이니셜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또 특이하게 A만 기호를 기울인 턴 A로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또 이제 카드 이름들이 신기하게 이니셜이 같은 알파벳이에요. 예를 들어 직함 이름 같은 것도 어메이즈먼트 플러스 A로 시작하는 단어, 또 몬스터뿐만 아니라 그 지원 카드가 되는 마함 카드들도 이니셜이 같은 알파벳이 연속으로 되어 있는 그런 말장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어메이즈먼트 테마는 아마 놀이공원과 그 관리 직원들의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놀이공원 내에서는 크리보나 희생양들의 양, 그리고 방해꾼들이 놀이공원 내의 마스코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메이즈먼트 테마의 설정을 대충 알아봤으니 바로 카드 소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어메이즈먼트 어드미니스트레이터 아를레키노입니다. 레벨 칠의 어둠 속성 psychic 쪽의 몬스터입니다. 자체 패특소, deck장착, 대상 파괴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일 번 효과는 얼터가이스트 멀티페이커의 자체 패특소 효과와 기본적으로 같지만 아를레키노는 상대의 함정 카드의 발동도 트리거로 삼을 수 있습니다. 범용성이 뛰어나고 패에서 발동이 가능한 무한 포용과 특히 잘 어울리겠습니다. 이 번 효과는 상대에게 어트랙션 함정 카드를 장착시키는 효과인데요. 발동 조건은 느슨한 편이나 명칭 제약이 있기 때문에 어떤 몬스터에게 장착시킬 것인지 선택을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상 내성을 가진 몬스터에게 적용할 수는 없지만 그 소재까지 내성을 갖는 것은 드문 일이기 때문에 그 소재가 될 것 같은 몬스터를 견제하여 대상 내성의 몬스터의 특수소환 자체를 막는 것으로 잇는 것이 좋습니다. 삼 번 효과는 비록 대상을 지정하고 발동하지만 묘지의 어트랙션 함정카드의 수만큼 파괴가 가능하기 때문에 묘지의 자원이 많이 쌓여있다면 이 효과만으로 상대 필드를 클린시키는 것도 노릴 수 있습니다. 이름 중 아를레키노는 이탈리아어인데요. 프랑스어로 아를르킹, 영어로 할리퀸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탈리아의 즉흥 희극에 등장하는 캐릭터로 기발한 마름모꼴 모양의 옷과 어릿광대 차림의 시종 역할을 말합니다. 교활하고 인기 있는 사람으로 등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중에 소개할 어트랙션 카드들의 일러스트를 확인해보시면 피알이나 퍼레이드의 출연 등 지배인의 위치에 비해 꽤 현장주의인 것 같습니다. 혹은 시설 직무로서의 지배인이 아닌 유원지 세계관에 있어서의 등장 캐릭터로서의 지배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일러스트 소품들은 모두 원작 애니메이션 디엠에서 등장한 몬스터나 도구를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마법사족과 인연이 깊어 보이지만 이 카드는 사이킥족입니다. 놀이기구 일러스트에서는 아를레키노가 놀이기구를 즐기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지만 공원 내에는 다른 손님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는데요. 우스갯소리로 팬데믹 때문에 방문객이 끊겨서 혼자 타는 거 아니냐는 소리도 있습니다. 다른 어메이즈먼트 메인 몬스터들이 기계족임을 감안할 때 어메이즈먼트 관련 카드에 그려진 사람은 아를레키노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식 트위터에서 설정화가 공개되어 있는데요. 옷차림은 앞이 축 늘어져 있어 루즈한 느낌이고 모자에는 어메이즈먼트 엠블럼 마크가 붙어 있습니다. 두 번째 카드는 어메이즈먼트 어텐던트 코미카입니다. 레벨 사의 빛속성 기계족 몬스터입니다. 덱 세트, 장착 대상 변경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일 번 효과로 어트랙션 함정 카드를 세트하여 다음 턴 이후의 견제와 아를레키노의 특수 트리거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 번 효과는 어트랙션 함정 카드의 장착 대상을 변경하는 효과인데요. 장착 몬스터를 변경하면 어트랙션 함정 카드의 효과와 그 효과를 적용하는 몬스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카드의 제거나 어드밴티지를 확실히 벌 수 있는 카드가 좋겠죠? 이름 중 어텐던트의 뜻은 영어로 수행자, 동행자, 접객인을 가리킵니다. 또한 코미카는 스페인어로 세 번째 익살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마찬가지로 라틴어 역시 코미카라는 단어가 존재하는데요. 희극의, 희극적인이라는 형용사를 의미합니다. 앞서 보여드린 설정화를 보시면 이름이 코미아라고 되어 있는데요. 개발 단계에서는 이 이름이었는지 아니면 잘못 적은 건지는 모르겠네요. 또한 카드 일러스트에서는 확인할 수 없지만 후면과 옆 방향 등의 상세한 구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니셜 C를 모방한 것으로 알려진 머리 왼쪽의 C의 헤드폰과 목 부분의 C형의 액세서리, 무릎 부분의 C형의 로고마크, 배면의 연미복 같은 중앙 부분에는 C형의 액세서리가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헤드폰은 부품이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기계족인 것도 생각하면 인간이 아니고 안드로이드와 같은 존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는 어메이징 타임 티켓입니다. 서치 효과 및 덱 세트 효과를 갖고 있는 속공 마법 카드입니다. 발동 턴에 따라 효과가 달라지는데요. 자신 턴에는 어메이즈먼트 카드를 서치하고 상대 턴에는 세트한 턴에도 발동이 가능한 함정 카드를 덱에서 세트합니다. 어느 턴에 사용해도 덱의 안정성을 높일 수 있어서 어메이즈먼트에서는 풀 투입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러스트는 놀이공원과 입장 티켓이 그려져 있는데요. 티켓에는 어떠한 문구가 떠오르고 있는데요. 현재 시각과 다음 어트랙션의 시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같은 팩에서 등장한 카드인 복비히의 일러스트를 잘 살펴보시면 고블린 아이들이 제비 뽑기를 하고 있는 장면이 그려져 있습니다. 다른 고블린들은 전기 주전자나 어메이징 타임 티켓 등 당첨 상품을 손에 넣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한편 앞에 스크랩 콩 티셔츠를 입은 고블린은 아차상으로 보이는 화장지를 갖고 유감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뭔가 불쌍하네요. 테마파크 등에서는 발권소에서 줄을 서는 것보다 짧은 대기시간으로 어트랙션을 이용할 수 있는 효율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한국의 롯데월드에서는 매직패스 프리미엄 티켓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세트 한 턴에 어트랙션 함정 카드를 발동할 수 있는 효과는 대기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점을 재현한 것이 아닌가 싶네요.
아, 롯데월드 오랜만에 가보고 싶네. 네 번째 카드는 어메이즈 어트랙션 사이크론 코스터입니다. 마함 처리 및 서치 효과를 갖고 있는 일반 함정 카드입니다. 어트랙션 함정 카드는 모두 자신의 어메이즈먼트 몬스터 또는 상대 몬스터에 장착을 할 수 있다는 일 번 효과와 그 장착 대상에 따라 효과가 달라지는 이 번 효과를 공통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어메이즈먼트의 효과에 의해 장착 대상을 변경하거나 덱, 묘지에서 세트 혹은 직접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함정 카드라서 세트하고 한 턴을 기다려야 한다는 점도 여러가지 카드로 다소 보충이 가능하죠. 이들을 이용하여 상황에 따라 적절한 장착 대상을 선택하고 고유 효과를 살려나갑니다. 첫 번째 효과는 사실상 사이크론과 비슷한 효과죠. 두 번째 효과는 다른 어트랙션 카드를 원한다면 코미카나 다른 어트랙션 카드를 발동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자체 패특소가 가능한 아를레키노가 좋겠습니다. 일러스트는 선두 차량의 조형과 금빛의 채색과 불꽃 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네프티스의 봉황신을 모티브로 한 롤러코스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효과는 아마 봉황신의 마함 제거를 의식한 효과인 것 같네요. 심지어 이 카드 이름 또한 사이크론을 포함하고 있으며 필드의 마함 한 장을 제거한다는 점에서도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는 어메이즈 어트랙션 호르하우스입니다. 무한포용과 달에서 효과를 갖고 있는 일반 함정 카드입니다. 자신 몬스터에게 장착한 경우에는 상대 몬스터의 효과를 무효화시킵니다. 범용성이 높고 전개 방해나 permission 용도 이외의 효과로 자신의 공격력을 올리는 몬스터에 대해서는 전투 보조의 역할도 겸할 수 있습니다. 상대 몬스터에게 장착한 경우에는 장착 몬스터를 뒷면 수비 표시로 만들어버립니다. 장착 대상 부재에 의해 이 카드는 묘지에 보내져 버리므로 일회용이 됩니다. 대체로 어느 효과도 범용성이 높고 상대의 행동을 방해하고 싶다면 어트랙션 중에서도 우선적으로 장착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대상 내성을 가진 몬스터는 상대하기 어렵습니다. 일러스트를 보시면 고스트릭 랜턴과 고스트릭 스펙터를 간판으로 하는 귀신의 집입니다. 아를레키노도 뾰족한 이를 갖고 있는 흡혈귀 코스프레를 하고 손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또한 안쪽 벽에는 고스트릭 알카드의 초상화가 장식되어 있습니다. 상대 몬스터에 장착했을 경우의 효과는 뒷면 수비 표시와 관련이 깊은 고스트릭을 의식한 효과입니다. 마지막 카드는 어메이즈 어트랙션 뱅키시 바이킹입니다. 던 오브 마제스티에서 새로 지원을 받은 일반 함정 카드입니다. 공격 무효 플러스 컨트롤 변경 및 패 바운스 효과를 갖고 있는데요. 자신 몬스터에게 장착한 경우는 상대 공격을 무효로 하고 컨트롤 일시적으로 옮기는 효과입니다. battle phase 중에서만 컨트롤이 옮겨지기 때문에 각종 소재로 이용되는 위험도는 적어지지만 공격 표시라면 그대로 attacker로 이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수비 표시 몬스터나 attacker에 적합하지 않은 몬스터에 장착시켜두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 몬스터에게 장착한 경우는 효과 발동 시 패 바운스하는 효과인데요. 간접적으로 제거할 수 있게 되지만 발동한 효과 자체도 통과시켜버리기 때문에 기습성이나 제압성은 전혀 없습니다. 또한 장착 전에 발동한 효과에도 대응할 수 없기 때문에 프리 체인 효과나 소환 성공 시 등의 유발 효과에도 해당되지 않는 등 나사가 몇 개 빠져 있습니다. 상대에게는 바운스 되지 않았으면 하는 에이스 몬스터에게 장착시켜 효과의 발동과 필드의 유지 둘 중 선택을 강요하게 만드는 방법이 주가 됩니다. 뱅키시는 영어로 승리, 극복 등을 의미하며 바이킹은 말 그대로 바이킹이죠. 일러스트에서 보이듯이 plunder를 의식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메이즈먼트 테마의 카드 소개를 간단히 해봤는데요. 바로 레시피 소개로 넘어가 볼까요? Let's go!